안녕하세요. 배신의 장미입니다. 오늘의 사연 지금 시작합니다. 저는 최근에 결혼을 준비 중인 30대 여자입니다. 친오빠에게 남자친구를 소개시켜주고 결혼을 앞두고 있어요. 요즘 저는 결혼을 앞두고 정말 많은 생각이 듭니다. 저희 오빠는 40 초반이고 이혼의 아픔을 겪었습니다. 오빠가 다시 새로운 사람을 만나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했으면 좋겠는데 저만 이렇게 결혼을 하고 행복해도 되나 싶어 마음이 복잡합니다. 오빠와 저는 아빠가 다릅니다. 엄마는 이른 나이에 미혼모로 오빠를 낳았습니다. 그러다가 저희 아빠를 만나 결혼을 했고 제가 태어나게 된 것이지요. 엄마는 완벽한 가정을 이루고 싶어 하셨지만 아빠의 외도로 엄마는 이혼을 하셨어요. 엄마는 하루아침에 사춘기 아들과 5살짜리 딸을 오롯이 혼자 키워야 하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이혼 후 아빠는 저에 대한 모든 권리를 다 포기했기에 그 뒤로는 만날 일이 전혀 없었습니다. 저와 오빠는 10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제 기억에 오빠는 항상 어른이었고 때로는 오빠처럼 때로는 아빠처럼 정말 제게 잘 해주었습니다. 예전에 응답하라 1988을 보면 나오는 선우를 보면 마치 우리 오빠를 보는 것만 같았습니다. 엄마는 홀로 우리 둘을 키워야 했기에 계속 일을 했고 오빠가 학교를 가면 저는 주인집 할머니 손에 맡겨졌습니다. 가족과 결혼을 하고 살았던 엄마였기에 친인척도 없었지만 마음씨 좋은 주인집 할머니는 저를 참 예뻐해 주셨습니다. 주인집 할머니는 마치 친할머니처럼 저를 정말 살뜰히 챙겨주셨거든요. 매일 오빠가 학교를 하고 돌아오면 오빠와 함께 시간을 보내었습니다. 오빠가 있었기에 어린 시절이 불행하진 않았습니다. 다만 엄마와 오빠는 참 고단한 시절이었을 수도 있겠지요. 아이러니하게도 제 생에 가장 행복했던 날이 그때 그 시절이었습니다. 오빠는 대학을 가지 않았습니다. 바로 공장에 취업을 해 돈을 벌었고 제가 고등학생이 되던 해에 우리는 우리만의 첫 집을 마련할 수 있었어요. 단독방은 하나이고 거실과 방을 미닫이로 구분해서 방 겸 거실로 쓸 수 있었던 작은 집. 하지만 그 집이 우리는 그렇게도 좋았습니다. 오빠는 집에서 잠만 잔다면서 제게 방을 내어주었습니다. 우리의 집을 마련한 지 채 3개월이 되기 전 엄마가 사고로 우리의 곁을 떠났습니다. 신은 없나 봐요. 불쌍한 우리 엄마를 그렇게 허망하게 데려가다니.
그날 우리 남매는 끄다놓은 낭떠러지로 떨어져 버렸습니다. 엄마의 부고가 전해지고 비로소 엄마의 가족들을 처음으로 만날 수 있었습니다. 할머니, 할아버지, 외삼촌과 외숙모 그 분들은 우리에게 관심도 없더군요. 그저 엄마 앞으로 된 그 몇 푼 안 되는 그 집이 탐이 났나 봅니다. 둘째가 아직 미성년자이니 우리가 데려가다 보살피마. 너도 결혼할 나이인데 나중에 너 결혼하면 얘 혼자 어떻게 하겠어. 우리가 대학도 보내고 할 테니 집 팔자. 그리고 네 엄마 앞으로 나온 사망보험금은 어떻게 외삼촌이 같이 정리해줄까? 그날로 오빠는 검은 속내가 그득한 엄마의 가족들을 끊어내었고 우리는 다시 둘이 되었습니다. 힘든 고등학교 시절을 보내었지만 그래도 오빠가 있어서 견딜 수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오빠가 결혼을 한다고 합니다. 너무 기뻤죠. 그간 오빠가 연애하는 거 못 봐서 나 때문에 결혼도 안 하는 거 아닐까 싶었는데 오빠에게 예쁜 여자친구가 있었더군요. 언니와 처음 인사를 나누던 날 언니는 이제 막 20살이 된 제게 화장품을 선물해 주면서 이제 아가씨라고 불러야 하나? 이제 숙녀가 되었는데 화장도 하고 예쁜 옷도 입고 대학생을 해야지. 내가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까? 언니는 제게 볼터치도 해주고 립도 발라주면서 귀여워도 하고 예뻐도 해주었습니다. 그러자 오빠는 내가 남자라서 그런 거 생각을 못했네. 앞으로 언니다 생각하고 고민 있으면 언니한테 얘기하고 둘이 잘 지내면 난 정말 바랄 것도 없어. 오빠는 집을 처분해서 결혼을 하고 방이 2개 이상인 집을 얻어 함께 살자고 했습니다. 그때는 그냥 그래야겠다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하루는 새언니가 절 찾아와서 아가씨, 이런 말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나는 한 번뿐인 신혼인데 오빠랑 둘이 살고 싶어. 내 말 서운하게 듣지 말았으면 좋겠는데. 오빠가 같이 살자고 하면 혼자 살고 싶다고 하면 안 될까? 학교 근처에서 자취하겠다고 말이야. 아뿔싸 싶었습니다. 오빠는 내가 동생이지만 언니는 내가 불편할 수도 있겠구나 싶어 얼굴이 빨개지면 어쩔 줄을 모르겠더군요. 아, 혹시 상처 받은 거야? 아가씨도 나중에 결혼할 때 되면 내 마음 이해할 수 있을 거야. 제발 부탁이야. 그런데 집만 따로 사는 거지 우리 자주 만나고 하자. 응?
아니에요. 제가 미처 생각을 못했어요. 그리고 저도 이제 20살인데 독립해야죠. 걱정 마세요. 내가 말했다고 하지 말고 괜히 오빠랑 결혼 앞두고 싸우기 싫어서. 참, 그리고 우리가 집을 보고 있긴 한데 지금 사는 집이 안 나갔잖아. 집이 팔리면 오빠한테 얘기해서 조금만 자취 비용으로 달라고 해. 아마 지금 같이 안 산다고 하면 오빠가 이 집에서 그냥 지내라고 할 것 같은데 그럼 우리가 집을 구하기 좀 어려워서. 이해하지? 새언니는 제게 미안한 모습으로 부탁을 했고 저는 새언니와 반대로 오빠와의 합가를 거절했습니다. 오빠, 나도 이제 20살인데 혼자 살아보고 싶어. 학교 왔다 갔다 하는 시간도 좀 줄일 겸 학교 근처에서 자취를 하고 싶은데. 자취? 아니, 무슨 자취? 안 돼. 20살이 어른인 줄 알아? 졸업하고 직장 다니면서 독립해도 늦지 않아. 네가 세상 물정을 몰라서 그래. 그러자 새언니가 자긴 이렇게 생각이 없다니까. 그렇게 아가씨를 구속하고 싶어? 좋은 남매 사이 멀어지고 싶구만. 아가씨도 좀 자유로워져야지. 나야 괜찮지만 톡 까놓고 아가씨에게 나는 남이잖아. 그리고 내가 윗사람이 되는 건데 아가씨 입장에서는 어려울 수 있어. 그러지 말고 우리 살집 좀 줄여 구해서라도 아가씨 원룸으로 제대로 구해주면 되지. 내가 자주 들여다볼게. 오빠는 며칠을 고민을 하더니 허락을 했습니다. 사실 저 때만 해도 새언니가 저를 싫어한다고 생각을 하지는 않았어요. 새언니는 언제나 제게 상냥했으니까요. 제가 지낼 곳은 오빠가 직접 집을 알아봐 주었고 저는 쾌적하고 안전한 작은 원룸에서 홀로서기를 했습니다. 처음에는 혼자 지내는 게 무섭기도 했지만 저도 홀로서기를 해야 하는 게 맞으니까요. 오빠가 제게 용돈을 주었지만 저는 알바를 하면서 학교를 다녔고 학비는 오빠가 내어주었습니다. 가끔 새언니를 만날 때면 오빠가 얼마나 번다고. 요즘은 다들 학자금 대출 받아서 공부한다고 하는데 우리 제대로 된 외식도 못해. 아가씨 학비 때문에. 아가씨, 오늘 오빠 생일인데 오빠가 같이 밥 먹자고 전화할 거야. 약속 있다고 해줘. 그때서야 새언니가 저의 존재를 불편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조금씩 알게 되었습니다. 오빠가 저라면 그저 만사를 제쳐놓는 스타일이라 새언니가 저러는 건가 싶기도 해서 오빠한테 더 틱틱 듣던 것 같아요. 오빠가 나한테 너무 잘하면 새언니가 날 싫어할까 봐. 하루는 학교에서 오전 수업을 들을 때부터 배가 살살 아프기 시작하더라고요. 배탈이 났나 체했나 싶어 약국에서 약을 사 먹고 오후 알바도 갔는데 배가 욱신거리며 몸이 힘들어 사장님께 얘기하고 일찍 집에 와서 쉬었습니다.
약도 먹고 찜질도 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배가 너무 아픈 거예요. 그때 시간이 11시였는데 몸을 세워 일어날 수도 없고 찢어질 듯한 고통에 오빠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오빠, 아가씨, 지금 시간이 몇 시인 줄 알아요? 지금 이 시간에 결혼한 오빠한테 전화를 하다니. 정말 그렇게 말을 하고 눈치를 줘도 몰라 정말? 그러고는 그냥 끊어버리네요. 도저히 혼자는 병원을 못 가겠기에 스스로 119에 전화를 걸었고 누군가는 내가 병원에 갔음을 알아야 할 것 같아 건물 탑층에 거주 중인 주인 아주머니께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렇게 전 119를 타고 병원으로 실려갔고 맹장이 터졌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빠의 연락처를 알고 있던 주인 아줌마는 오빠에게 전화를 걸어 제가 병원에 실려왔다고 이야기를 하셨고 이내 오빠와 새언니가 병원에 왔습니다. 수술을 마치고 나오니 새언니는 제 손을 꼭 잡으면서 아가씨, 그렇게 아프면 전화를 하죠. 라며 연기를 합니다. 아직 아파서 정신도 다 안 들었지만 그런 새언니가 가증스러워서 손을 뿌리치고 이내 고개를 돌렸습니다. 서럽더라고요. 이럴까봐, 이런 일이 있을까봐 혼자 사는 게 늘 걱정이 되었어. 회복하고 나면 당장에 집으로 들어와. 그 순간 새언니 얼굴이 경직이 되더군요. 아니, 아프면 오빠한테 전화를 하지. 밤이라 20분이면 오는데 언제부터 아팠어? 자기가 이러면 나중에 아가씨가 더 자기한테 이야기 못하지. 그만 윽박 질러. 수술하고 나온 환자한테. 다음 날 오빠는 휴가를 내고 제 옆에 있었고 새언니는 오빠를 집으로 데리고 가지 못해서 안달을 하다 출근을 위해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냥 아무 말을 안 하고 있는데 오빠가 아까 그렇게 윽박질러서 화가 났느냐며 미안하다고 아프면서 오빠인 자신에게는 연락을 안 하고 주인 아줌마에게 연락을 했느냐고 그게 너무 속상했다면서 제 이마를 짚어주는데 서러움에 눈물이 흘렸습니다. 수술 부위가 아프고 당기는데도 눈물이 멈추지 않더군요.
어? 너 전화했었네? 11시에? 아, 오빠한테 전화했었어?
저는 말없이 끄덕였고 오빠는
10초 동안 통화도 했는데?
오빠가 알게 된 이상 그냥 다 이야기했습니다. 허리를 펼 수도 없이 배가 너무 아파서 오빠한테 전화를 했는데 새언니가 받더라고. 그런데 새언니가 이 밤에 오빠한테 전화를 했느냐며 그냥 끊어버리더라고.
그 말이 사실이야? 네 새언니가 왜? 애가 아프다는데 그냥 끊었다고?
아니, 그 말 할 새도 없었어. 이 밤에 전화를 했느냐면서 끊었어. 오빠는 머리를 부여잡았고 저는 시한폭탄을 터뜨린 미안함과 후련함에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그 사건을 계기로 오빠는 이혼을 했습니다. 제가 이혼의 원인입니다. 새언니는 혹 같은 저를 싫어했고 오빠는 저를 거부하는 새언니에게 실망을 했습니다. 저는 오빠의 삶을 망쳐버린 죄책감에 너무 힘이 들었습니다. 오빠는 제 탓이 아니라고 했지만 저만 없으면 행복했을 오빠이니까요. 내가 그때 아프지 않았다면 이런 일이 없었을 수도 있는데 말이죠. 그렇게 우리 남매는 각자 치유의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오빠는 새언니와 이혼 후에 제게 같이 살자고 했지만 전 그 뒤로도 혼자 살았습니다. 물론 여전히 오빠와 잘 지내고 있어요. 얼마 전 남자친구가 제게 프로포즈를 했습니다. 그런데 차마 오빠에게 결혼을 하겠다는 말을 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오빠의 이혼은 늘 제게 트라우마 같은 거였으니까요. 남자친구는 오빠에게 결혼을 허락받고 싶다면서 결혼을 하고 싶다고 했고 오빠는 제 남자친구에게 자신과 딱 3번만 따로 만나자고 하더라고요. 남자친구의 말을 들어보니 한 번은 둘이 같이 술을 마셨고 한 번은 같이 볼링을 쳤고 또 한 번은 같이 PC방을 갔다고 합니다. 오빠의 기준이 뭐였는지는 몰랐지만 어쨌든 오빠는
너 결혼할 생각 없다고 했다며. 괜찮은 친구 같던데 왜 생각이 없어? 너 오빠 때문이라면 아서라. 노처녀 동생이 있다고 하면 시집을 올 여자도 안 올 거야.
오빠의 허락으로 저는 지금 결혼 준비 중입니다. 남자친구는 결혼식에 오빠 손을 잡고 입장을 하는 건 어떠냐고 하네요. 하지만 오빠는 한사코 싫다고 합니다. 결혼을 준비하며 행복한데 마음 한켠이 시리는 건 왜일까요? 오빠는 제 탓이 아니라고 하지만 오빠가 다시 좋은 사람을 만날 때까진 오빠를 향한 이 마음이 사라지진 않을 것 같습니다. 언젠가는 오빠에게도 소중한 사람이 나타나겠죠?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배신의 장미였습니다.